가자. 지금 방문하신 차량은 포터2 4륜 차량이고요. 요소수통 보호커버 달아보셨어요? 네. 지금 보시면 볼트가 3개 보이는데 보이시죠? 하나, 둘, 셋. 네. 지금 본 것처럼 앞에 거랑 뒤에 거는 완전히 탈거를 하시고, 저기 저쪽 안쪽에 있는 거를 살짝만 푸는 거예요. 이렇게 스톱.
다 풀어봤네.
빠지면 안 돼요. 빠지기 전까지 딱 푸셔야 돼요. 오케이. 써서 이렇게 한 3mm 정도 요소수통 들어갈 공간 나올 정도로만 푸시면 되고, 저쪽도 똑같이 이거랑 이거는 제거를 하시고, 이거는 이렇게 틈이 보이게 한 3mm 정도 틈이 보이게 이 정도만 풀으시는 거예요. 그리고 사장님 같은 경우는 언제 깨졌다고요, 사장님 바닥이? 어제요?
저녁에 막탕에.
이렇게 딱 하부 바닥이 딱 깨지고 오셨는데 정말 다행히 돈 들어가기 직전에 오셨어요. <laughs> 예, 미리 깨지기 전에 다시는 게 좋습니다. 4륜 차량 같은 경우는 험한 일 많이 하시니까 거의 무조건 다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이거 제가 알기로 아래 하부만 깨지면 30만원 돈 들어가고 이거까지 깨지면 한 뭐 60만원 돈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부품이 없어가지고 바로 수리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, 요즘에. 여튼 이거 깨지기 전에 꼭 다세요. <laughs> 이런 식으로 저쪽도 똑같이 준비해 놓고, 빠졌다. 오케이, 걸렸어. 두 바퀴 돌았어. 됐어. 이렇게 준비해 놓고, 그리고 요소수통 보면 이렇게 스행 같은 경우는 랩이 붙어 있어요. 랩을 제거하시고, 저쪽도 반대쪽도 똑같이 오케이, 제거하시고, 이 구멍에 아까 그 빼다 만 볼트 있죠? 이 볼트 깨봐.
아, 이게 벌어졌네. 어디 받으면서.
사장님 벌어졌네요.
어.
그래서
아니, 걔랑 저쪽 브라켓이 늘어났네.
아니고 앞으로
예.
이게
가다 뒤로 해서 얘가 살짝 그 뒤에 게 벌어진 것 같아.
아, <laughs> 왜 안 들어가나 했어요.
좀 작다 했다.
예. 그러니까 꼭 저쪽부터 꺾으면서, 아예. 이렇게 프레임이 벌어지기 전에 장착하셔야 돼요. 많이 벌어졌네. 그래서 이게 원래 이게 볼트를 풀어도 이게 또 안 떨어져요.
예.
근데 이게 벌어져가지고 지금 떨어지는 것 같아.
한 2cm 벌어졌네.
그니까요, 많이 벌어졌네.
어휴, 이거 어제 시급해서 깨지면 이거 차도 운행도 못하고, 예, 바로 스톱이라 그러더라고요.
그쵸, 이거는 안 돼요. 예. 그러니까요. 우선 그걸로 안 될걸? 이렇게 지금 같은 경우는 살짝 사고가 있어서 이게 이 원래 요소통을 고정하던 요소통을 고정하는 브라켓이 아래로 옆으로 많이 휜 상태였어요. 그래가지고 저희가 현장 방문하셔서 이 볼트를 좀 기장으로 긴 걸로 바꿔드리면서 장착이 스무스하게 됐고, 네. 이렇게 들어갔어? 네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미리 꼭 미리 사고 미리 돈이 들어가기 전에 미리 이렇게, 사장님도 다행히 큰 돈은 안 들어갔지만 사고 나기 전에 꼭 방문하셔야 됩니다. 예. 안 껴져 잘? 오케이, 끝났습니다. 원래 이렇게 어렵지 않은데 프레임이 벌어져가지고 조금 빡빡하네요. 그 다음에 위치 잡으셨으면은 이제 기존에 원래 있던 볼트 두 개 탈거한 거 있잖아요. 그거를 흔들흔들해서
이것도 긴 거 껴야겠다.
끼면 됩니다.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애초에 저 프레임이 휘어가지고 기존 볼트가 안 맞, 원래는 기존 볼트로 다 호환이 되는데 기존 볼트가 안 맞네요, 휘어서.
잠시만, 안
보여? 이런 경우는 원래 이것만 그러니까 전부 다 원래 볼트가 적용이 호환이 되는데, 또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저 안에 요소통을 고정하는 브라켓이 뒤로 후진하면서 박으셔서 이쪽으로 요소통이 밀리면서 이쪽에 있는 프레임 고정하는 프레임하고 저쪽에 있는 고정하고 있는 프레임이 벌어져서 지금 요소통이 안 들어가는 상황이었어요. 그래서 저희가 방문하셨으니까, 볼트 긴 걸로 바꿔서 고정해 드리고, 저쪽도 지금 교환해 드리, 그러니까 저희가 가지고 있던 6mm 긴 볼트로 20mm 볼트로 교환해서 장착이 거의 완료된 상황입니다. 지금 뭐 조이 다 껴놨어, 볼트 3개? 좀 임팩 줘봐.
그 인티팩 저 안 들어갔어.
다 이런 식으로 이제 조이면은 끝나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스댄 같은 경우는 이 랩이 붙어 있으니까 이렇게 그냥 뜯어지면 쉽게 뜯어집니다. 그리고 바닥에도 랩이 붙어 있는데 바닥은 그냥 떼지 말고 쓰세요. 안 떼고 쓰셔도 문제 없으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떨어져 되니까 쓰시고, 있으니까 짱짱해 보이죠?
자, 여기 선생님이 달고 오신 거예요. <laughs> 또 보여드려야지. 아래 카바 깨지기 전에 무조건 미리 다세요. 구입이나 문의는 저희 여기 영상 상단이나 하단에 저희 제 핸드폰 사무실 번호 또는 저희 그 네이버에 라승규제작소 검색하시면 나오니까요. 온라인으로 구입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저한테 전화로 전화 연락 주셔도 저희가 친절히 상담해드리니까요. 편하게 편한 방법으로 원하시는 방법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설치는 끝났고 마지막에 스티커까지 저희 로고 스티커죠. 네. 이걸 뗄 때 잘 떼셔야 돼요. 꽉 누른 다음에 이 투명한 스티커만 이렇게 이중으로 떼지거든요. 자, 오케이, 이렇게 자, 이렇게 하면 홀로그램 스티커가 저희 회사 로고가 이렇게 붙어집니다. 이쁘죠? 자, 이렇게 설치 끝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근데 저 차에 보면 저거.